어, 안녕하세요. 저는 우아한형제들에서 어, 씨피오 역할을 맡고 있는 김용훈이라고 합니다. 기획자로 커리어를 쌓아온 건 올해가 이십사 년 차 된 것 같아요. 우아한형제들의 프로덕트를 더 개선시키고 좋게 만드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.
저는 배달의 민족의 혜택 서비스 팀에서 프로덕트 매니저로 일하고 있는 곽민영이고요. 배달의 민족에서 사용되는 그런 쿠폰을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을 어, 운영하고 기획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. 사용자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잘 파악해서 저희 서비스를 조금 더 디벨롭 시킬 수 있게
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배민에서 프로덕트 매니저로서 일하면서 가장 좋다고 제가 자신할 수 있는 부분은 정말 좋은 동료들하고 같이 일할 수 있다.
좋은 동료들이랑 일하는 것 같아요. 각 분야에서 최고이신 분들만 모여 있고, 그 최고라고 하면 사실 업무 역량뿐만 아니라 attitude도 되게 좋으신 분들이어서
열정 넘치고 적극적인 팀원들과 함께 할 수 있다는 건 정말 큰 매력이지 않을까 싶네요. 등대다? <laughs> 적어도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되는지 빛은 밝혀주는 역할이 될 것 같아요. 제가 좋은 등대인지는 모르겠지만 저를 그렇게 생각해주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그걸 더 잘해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.
아, <laughs> 다시 색깔이 없어요, 아직. 제가 원래 까부는 거 엄청 <laughs> 좋아하는데 저희 비대면이라 가지고 온라인으로 그렇게 까불면 안 되겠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어, 저는 앞으로 까불이가 될 사람입니다. <laughs> 책임감. 저희 회사가 단순히 그 배달 음식을 가게에서 고객들에게 전달만 하는 서비스라고 생각하지 않거든요. 어떠한 생태계를 이루고 있고 그 안에 많은 플레이어들이 있는데 다 같이 상생할 수 있도록 윈윈하는 서비스가 무엇일지, 그 안에서 우리는 어떤 가치를 만들고 메시지를 전달할 것인지를 좀 진지하게 책임감을 갖고 고민할 수 있는 사람이 배달의 민족에서 서비스를 만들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
기본적으로 문제를 잘 정의하고 문제를 잘 해결하기 위해서 모든 것이 준비되어 있는 사람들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에 대해서 너무 골몰하고 집중하다가 어느 순간 이제 한계가 오면 정말 숨이 찰 때까지 달리거나 아니면 운동 같은 것들에서 뇌를 리셋시킨 다음에 샤워하고 천천히 이제 다시 이제 릴렉스를 하고 있으면 조금씩 조금씩 일 생각이 하나둘씩 떠오르거든요. 근데 그러, 그렇게 보면 그때 제일 먼저 떠오르는 일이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일인 것 같아요. 그런 것부터 하나둘씩 정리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제 생각을 글이나 그림으로 먼저 한 판 정리를 해요. 계속해서 고쳐서 쓴 다음에 주변 사람들한테 좀 많이 물어봐요. 그 저랑 좀 성향이 반대고 예상하지 못한 답변을 주는 분들이 가-, 계시거든요, 주변에. 너는 어떻게 생각해? 라고 많이 물어보고.
엠비티아이 이런 것도 좀
제 엠비티아이는 이엔티제이예요. <laughs> 네, 저는 평소에도 좀 계획 중이고요. <laughs> 항상 지금 해야 하는 목표가 있어야 되고 그 각 목표를 이루는 중에 어, 여러 가지 일어날 수 있는 시나리오를 생각해서 플랜을 한 에이, 비, 씨까지는 생각을 하고 거기에 맞춰서 좀 하는 편인 것 같아요.
어, 죄송해요. 저는 제, 제 엠비티아이를 몰라요. 엠비티아이도 못 외우는 엠비티아이 성향인 것 같아요.
이렇게 계획을 하는 성향인지.
어, 매우 그래요. 그러니까 약간 시간 강박 같은 것들이 있어서 여행 갈 때 어, 엑셀에다가 적어도 삼십 분 단위로 일정을 세우지 않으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삼 박 사 일 일정 엑셀로 딱 짠 다음에 가족 앞에서 프레젠테이션을 해요. 몇 시에 우린 일어나서 몇 시에 어딜 가야 되고 어딜 갈 건데 여기는 리뷰가 이렇고 사진 이러니까 이 메뉴를 먹을 거야 막 이런 얘기들을 이제 프레젠테이션을 하면 애들이 학을 띄우죠. 그러면서 이제 여행 안 가면 안 돼요 막 그런 얘기도 하고. <laughs>
와우 포인트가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. 감동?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서비스인 것 같은데요.
사람을 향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 사람에 대한 이해가 높아야 되고 결국 이 프로덕트를 써줄 고객에 대한 어떤 선한 마음 같은 것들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,
그러니까 이런 서비스를 만드는 분들을 봤을 때 어, 그러니까 존경심이 생기는 것 같아요. 체력 관리인 것 같아요. 체력이 거의 실력이다라는 생각이 들 만큼 좋아하는 일을 오래 일을 하려면 체력을 지금부터 잘 관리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, 조금이라도 좀 쉬고 다시 일을 할 수 있게 노력하는 편이에요.
아, 언제나 많죠. 그러니까는 지금도 항상 들어. 매일 아침 어, 나는 잘하고 있나? 나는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이지? 내가 더 나은 사람이 되려면 어떤 걸 해야 될까라는 고민을 지금도 매일 하고 있고요. 이십사 년 동안 매일 했던 것 같아요. 너무 번아웃이 올 때까지, 그때까지 저를 몰아보지 않으려고 신경을 좀 쓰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제가 되게 좋아하는 선배가 했던 얘기인데 열정의 아궁이라는 얘기를 그 선배가 하셨는데, 모든 사람들이 자기 마음 안에 열정의 아궁이, 아궁이를 갖고 있는데 그 아궁이 불이 꺼지지 않게 관리할 필요가 있다. 다시 불을 일으키는데 너무 이제 힘드니까 평소에 그 아궁이에 불이 꺼지지 않게 조금 조금씩 작은 열정들을 계속 이제 그게 일과 관련된 게 아니더라도 계속 그런 것들을 만들고 불을 지펴나가기 위한 본인만 노하우 같은 것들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를 그 선배가 했던 게 기억이 나는데, 어, 계속 그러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. 내 안에 번아웃이 오지 않게, 열정이 아예 사그라들지 않게 하기 위해서 작은 작은 거라도 뭔가 계속 했던 것 같아요.
배민을 덕질할 수 있는 사람이면 될 것 같아요. 굳이 배달을 시켜 먹지 않더라도 어, 앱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고 새로운 서비스, 뭐 새로운 상품 생기면은 써보고 같이 얘기할 수 있는, 즐겁게.
배달의 민족에서 일한다는 거는 저는 두 가지가 필요한 것 같아요. 하나는 끊임없이 성장을 추구할 수 있는 사람, 그런 열정을 계속 갖고 있는 사람이길 바라고, 또 하나는 스타 플레이어가 아닌 팀워크. 그러니까 내가 잘 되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 팀이 성과를 내기 위해서 기여하고 도움을 주고 거기서 이제 보람을 느낄 수 있는 사람들이길 바라고, 그런 분들이 많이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런 분들이 일하기에 되게 좋은 회사인 것 같아요.
배민에 들어와서 난 뭘 하고 싶은 건지가 좀 명확하게 있으면 입사하실 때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왜 굳이 배민이어야 되지? 라는 질문에 명쾌한 대답을 하실 수 있다면 충분히 가, 들어오셔서 같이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배달의 민족이라는 서비스가 지금은 시장에서 되게 커서 어, 내가 저기 가면 할 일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아직 해야 될 게 엄청 많고요. 배달의 민족이 프로덕트이 처한 어려움도 있습니다. 그런 것들을 같이 헤쳐나갈 수 있는, 그리고 지금 명실상부한 넘버원 프로덕트를 계속 넘버원 프로덕트를 유지시키기 위한 노력 같이 할 수 있는 분들이 많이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